네, 몽상블라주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몽상블라주. 네, 감사합니다. 기념사와 축사, 작가 인사 말씀, 기념사진 및 전시 관람
전라남도의 광양 출신 김태균 의장입니다. 꿈들의 집합체, 공존의 사회로 가는 것을 의미한다. 이런 뜻이더라고요. 먼저 오늘 도립미술관에서 이 전시회가 기획전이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겠습니다. 해외에서 11분의 작가님들께서 이 기획전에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전남은 전국에서 다문화 가정 비율이 제일 높습니다. 여러분들 다 아시겠지만은 우리 또 다문화와 외국인 가정도 전남에서는 아마 1만여 명이 넘는 걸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더 의미가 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다채로운 우리 작품 세계를 통해서 다양한 꿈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공존사회를 만들어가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기획전을 축하드리면서요. 오늘 또 이거 개전식 마치고 좋은 구경하고 훌륭한 작품 많이 많이 보고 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주라는 키워드가 가장 중요했어요. 그래서.
Các bạn nghệ sĩ Hàn và các bạn nghệ sĩ.
작가님들이 있고 특히 이제 전남 지역이기 때문에 전남 작가를 소재로 그리고 흙과 땅을 소재로 작업을 하고 계신 작가님입니다. 어린
네.